도시의 한 비누 공장이 비슷한 시스템 하나 들여놨습니다. 포장 시스템. 그러나 이 포장 시스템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뚜껑에 비누가 안 담겨진 빈 곽이 자꾸 포장해서 나가니까 반품이 많이 일어나갖고 이거를 해결을 해야겠죠. 그래서 회사 박사님들을 모셔다 놓고 연구를 하는 거예요. 연구 끝에 연구비 2억을 쓰고 드디어 여기 나올 때 빈 곽일 때 가벼운 상자를 보면 센서가 켜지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걸 추려내고 문제를 해결을 했죠. 그러나 똑같은 시기에 시골에도 한 비누 공장에 같은 문제가 생겼어요. 근데 거기 사장님은 조금 무식한 분인가 봐요. 공장장을 불러다 놓고 이거 당장 해결해. 해결 못하면 너 내일 모가지야. 그래서 이 공장장이 밤새 연구 끝에 시장에 가서 20만 원 주고 대형 선풍기 2개 사고 라인에다 꽂아놨습니다. 그래서 비누가 없는 빈곽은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20만 원에 해결해 버렸네요. 그 도시에는 2억을 썼는데 어떨 때 그 답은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구를 하는 순간 그게 복잡해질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진정한 지혜는 바로 단숨이라는 말도 있죠.